아이들은 크면서 잠이 줄어드는 건 아닌가요? 밤에 너무 잠을 안 자서 낮잠을 안 잤으면 좋겠어요. 낮잠을 자지 않으면 밤에 더 잘 잘 수 있지 않을까요? 종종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낮잠을 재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요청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의 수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신생아 시기인 일 단계에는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냅니다. 그 후 생후 육 주쯤인 이 단계에 접어들면 밤의 수면 시간이 낮의 수면 시간보다 길어지게 되죠. 삼 단계인 십이 주에서 십육 주부터는 낮 시간의 수면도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 다음 사 단계가 되면 더 이상 한밤중에 수유를 하지 않게 됩니다. 오 단계인 십이 개월에서 이십일 개월이면 오전 낮잠이 조금씩 줄어들다가 점차 없어지게 되며 육 단계인 삼에서 오 세가 되면 오후 낮잠 시간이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그래도 오후 낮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집이나 어린이집 등 가능한 일정한 장소에서 자도록 합니다. 그리고 밤잠은 동일한 환경, 동일한 분위기에서 편안하게 잠드는 게 좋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유아들은 스스로 몸 상태를 파악하고 그에 따라 필요한 휴식 시간을 결정하기엔 미숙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달 수준에 맞게 적절한 신체 활동이나 인지 활동을 한 후에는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 건강한 성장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주말 동안 집에서 낮잠을 자지 않는 영유아들의 경우 이른 저녁 시간에 잠이 들어 새벽에 깬 후 등원을 하게 되거나 아예 아침에 깨지 못해 등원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컨디션 난조로 주초에 짜증을 많이 내게 되는데요. 아이들 간 다툼의 원인이 되어 공동생활에 건강한 참여가 어렵고 결국은 열이 나서 근무 중인 부모님께 연락을 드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의 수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아이들의 신체 회복과 항상성 유지, 정상적인 에너지 보존을 위해 수면 활동은 매우 중요한 일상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